지금 지표를 보게 되면은 모바일 던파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모던이 잠깐 반짝했다가 그렇게 됐어. 영업이익의 4%를 줘야 된다. 역성장하면 성과금이 안 나와요. 성과가 없고 까먹기만 했으니까 성과금이 당연히 없겠지. 왜 네오플과 노조는 서로 평행을 달릴 수밖에 없었는지가 여기서 드러나네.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야기해볼 내용은 넥슨에서 던파 IP 재무보고서가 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약부터 하면 여기 써있죠. PC 던파는 전년 대비 38.4% 증가했다. 그러니까 1조 벌던 중국에서 38.4%가 증가하면 3,800억이 되겠죠. 엄청나게 올라갔다. 국내 지표도 궁금해하실까봐 국내 지표도 가져왔는데 국내 지표는 132% 박수. 한국 던파 엄청나게 떡상하긴 했죠. 당장 저만 하더라도 구독자가 10만 2천이 됐다니까? 실버 버튼을 받았다니까?
여장의 힘이란?
그래서 한국 던파가 132% 상승했고요. 중국 던파만 해도 38.5%가 상승했다. 그래서 뭐 당연히 매출로 보면은 한국 던파에 비하면 중국 던파가 매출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 수치가 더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자, 이상하지 않나요? 여기는 축제인데 왜 쪼그라들었을까? 에? 왜 반토막 났을까? 모던이 잠깐 반짝했다가 그렇게 됐어. 영업이익의 4%를 줘야 된다. 역성장하면 성과금이 안 나와요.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성과가 없고 까먹기만 했으니까 성과금이 당연히 없겠지. 모바일 던파가 너무 심각하게 박았으니까, 아, 이게 2.4억 이거 다음에는 무조건 못 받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영업이익의 4%를 그냥 줘라, 이렇게 이제 읍소를 하게 됐다는 걸 이 지표를 통해서 알게 됐네. 왜 네오플과 노조는 서로 평행을 달릴 수밖에 없었는지가 여기서 드러나네. 그래서 지금 지표를 보게 되면은 모바일 던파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폭락. 왜 모던은 망했을까요? 물론 저도 모바일 던파를 했습니다만 모던은 망하고 피던으로 몰리게 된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게 정말 오랜만에 띄우는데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보던 거 아닌가요? 모던에 뭐가 들어갔어? 성장이 들어갔어요. 모던이 원래 지옥파티 운빨이었어. 우리가 성장을 버렸잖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버린 성장을 아까웠나봐. 그래서 모던에 줬어요. 그래서 지금 모바일 던파는 성장 메타예요. 아, 이게 사라진 줄 알았던 성장 메타가 우리 동생 게임에 가 있었어. 지금 얘네 성장 개편하고 있어요. 성장을 개편하겠다. 성장 시스템에 수련 일지를 도입해서 성장 조건을 더 완화해준대. 아, 연마 막 이러고 있어 얘네. 어떡할 거야. 그래가지고 성장 메타가 들어와버린 모던은 그 여파로 좀 지표가 이렇게 박아버렸습니다. 완전히 성장 때문만에 망했다라고 하기에는 처음에 또 이제 성장에 대해서 막 엄청 악평만 있었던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모바일 던파가 좀 복잡해요. 신경을 좀 못 쓴 것도 운영상의 미숙도 있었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도 있었어가지고 모바일 던파가 박은 거는 뭐 당연히 복합적인 이유겠지만 PC 던파 유저 입장에서는 없어진 줄 알았던 성장이 모던에가 있었네? 이렇게 좀 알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C 던파에서는 노조가 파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메꿔진 그런 느낌인데 모던이 좀 박았어. 자, 그럼 지금 모바일 던파 현황은 어떤지 한번 살짝 보면요. 제가 옛날에 모바일 던파를 진짜 부러워했어요. 이거 군단장 콜라보 했던 거 기억나? 우리는 맘소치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쟤네는 왜 이런 군단장을 하고 있냐? 이거 이때 룩이 꽤 잘 나왔어. 메이플 스토리. 이제 이거 북미 루시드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아, 나 이거 너무 부럽다, 우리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크리처 예티와 페페 가디언 엔젤 슬라임인가봐요. 아, 너무 부럽다, 너무 잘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고, 또 뭐 있어? 넷플릭스 잘 나갈 때, 한창 엄청 잘 나갈 때 여기서 여격투가 GOAT, 여격투가의 전설 이거 나오잖아요. 요르포서. 이거 지금도 갖고 싶잖아, 그죠? 그래서 옛날에 모바일 던파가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마법사 아니아포저도 너무 갖고 싶고, 아, 우리도 저런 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부럽다 했던 게 23년의 일이야. 매출 잘 나올 때. 근데 지금 모던은 어떤가? 쏘아온 패키지를 오히려 역수입했다. 피던에서. 모던 지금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정기점검 미진행. 그리고 이벤트가 연장되고 있어. 봐봐. 여러분들 이런 거 본 적 있어? 전 봤어요. 언제? 성장 망할 때 판매기간 연장. 패키지가 연장된다는 건 뭐냐면 패키지 판매 계획을 잡아놨는데 못 끝내는 거야. 왜? 다음 거를 내도 팔릴지도 의문이고 수요가 안 되는 것도 있고 뭐 파업 때문에 일정이 밀린 걸 수도 있죠. 그래서 이게 원래라면 이때 시즌을 오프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패키지를 내야 되는 기간인데 모바일 던파는 지금 그러지 못해. 그래서 연장을 뭐 1주 2주도 아니고 2달을 연장해버렸어. 그리고 이제 우리랑 똑같이 쏘아온 이벤트를 하는데 얘네 쏘아온 이벤트 뭐 하냐면 그냥 아스나한테 가서 말 걸기가 끝이야. 모던이 초상집이에요. 물론 이제 PC방 혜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던파는 여기에 자랑스럽게 킹파 해서 여기 딱 자리를 잡아놨잖아. 모바일 던파는 같은 시기에 어떻게 됐냐면 이게 게임 순위래 매출이랑 접속자, 그러니까 갤럭시 원스토어 종합이래요. 근데 없어. 던파 모바일이. 플레이스토어 기준으로도 112등에 있어. 개발자 노트를 보더라도 이제 신규 지역이 나와야 되는데 던파 유니버스 얘네도 취소되고 아케이드도 연기됐어. 모바일 던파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 네, 이런 거를 좀 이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오플의 미래가 좀 보이죠? 윤명진도 고민이 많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 PC 던파가 잘 되는 건 물론 좋지만 빨리, 너무 생각보다 빨리 고꾸라졌다. 최후의 보루라고 해야 되나요? 윤명진이 뭐 한다고? 오버킬! 그래서 칸잔 인력을 다 오버킬로 보냈어요. 이분이 초붕이에요. 결투장 초붕! 결투장 선수로 하셨던 분인데 이분을 주축으로 해서 지금 오버킬을 만들고 있는데 이분 아래를 다 잘랐어요. 다 잘렸어. 팀장, 파트장 다 잘렸어. 총괄만 남아있어. 신작인 오버킬이 좀 잘 나와야 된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던전앤파이터의 미래는 물론 이제 PC 던파도 계속 잘 되겠지만, 잘 돼야겠지만 이제 신작에 좀 많이 달려있고 그 신작에 이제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자, 던파의 미래 오버킬 한번 봅시다. 지스타에서 최근에 공개된 오버킬의 실제 플레이 영상입니다. 모바일 게임이랑 멀티플랫폼 맞아요. 어때요? <laughs> 잘 될 것 같아요? 아, 뭐라 해야 될까? 눈이 너무 높아졌나? 요즘? 아틀란의 크리스탈 한번 보자고요. 아! 이거 최근에 또 제가 리뷰했었던 신작 게임이었죠. 이게 모바일 게임이었다니까? 이게 진짜 근데 퀄리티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던 이런 작품이랑 경쟁을 해야 돼. 베타 테스트 끝났어. 야, 오버킬로 어떻게 이길 거야 이거? 감성이 다르긴 한데.
하지만 실버니아는 최고의 도시가 아니지.
와! 와, <laughs> 아니 근데 좀 퀄 차이가. 아, 근데 진짜 걱정이 크다, 그지? 아니 내가 윤명진이었으면 진짜 화날 것 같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아니 수준이 너무 차이 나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던파 매출, 네, 지표를 좀 봤는데 윤명진이 이제 고민이 많다. 네오플의 미래를 좀 정하고 있는데 쉽지 않다. 그런 와중에 파업까지? 쉽지 않아 보이네.